오늘은 저랑 아버지랑 둘이서 서울에 집을 보러 갑니다. 빠밤. 지금은 8시고요. KTX를 타고 갈 건데 KTX가 9시 차예요.
어머, 뿡뿡해주네. 아. 서울 도착. 저희는 지금 지하철을 탔습니다. 네. 아버지 보여도 돼요?
응. 세종대 근처에 있는 부동산에 가서 그 부동산 근처에 있는 곰탕을 먹을 거예요. 그러면 곰탕집에서
밥 먹으러 왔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짠, 완전 싹 다 비었어. 지금 밥을 다 먹었고요. 저희는 진짜 집을 보러 오는 목적이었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1번 방입니다. 에어컨 있어. 창문 있어. 근데 굳이 안 꺼도 되니까 솔직히 말하면. 나도 화장실도 있어. 아, 화장실 당연히 있어야지. 문이 있고 냉장고도 있어. 세탁기도 있어. 물도 잘 나오고. 2번 방입니다.
이거를 못 하는데 필요하셔서
눈부셔. <laughs> 에어컨 있어. 세탁기도 있어.
세종대 왔습니다. <laughs> 진짜 10분 정도 걸린다. 뭔가 느낌이 새로워. 그땐 이제 수시 치러 왔으니까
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왔는데 굉장히 이 학교 학생이니까. 아, 너무 김치국 맛이 아직. 아니, 내년에 들어오긴 하지.
지금 이제 집을 계약하고, 네, 계약했습니다, 여러분. 계약하고 계약해본 집을 한 번 더 가보려고 해요. 이제 거기는 아직 주인이 살고 계셔가지고 안에는 영상을 못 찍을 것 같고요. 어디로 왔더라?
이따 봅시다.
이따 봅세. 천천히.
그냥.
저는 뭐 큰 집이 필요 없으니까요. 저에게 맞는 집이 필요한 거죠. 저기 3층에서 살아갈 거예요. 지금 보이는 여기. 해도 끝까지인데 잘 들어가고요. 괜찮은 것 같아. 왜냐면
지금 서울역 근처로 밥을 먹으러 네, 찾아보고 있어요.
아, 아까 전에 찾아봤을 때 저기 나오더라고. 진짜 맛있다.
아니.
순댓국.
저희는 지금 저녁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KTX역 안에 있는 네, 곳에 먹으러 왔어요. 짜잔. 제 거 먼저 나왔어요. 아버지 건 아직. 여기 정식을 시키면 이렇게 만두랑 미소국? 야채 다 같이 나와요. 아버지 거도 왔습니다. 맛있겠죠? 잘 먹겠습니다.
먹어. 어차피 다 먹는다.
하하, 이번에도 다 먹었습니다. 저는 남기는 일이 없어요, 여러분. <laughs> KTX를 타러 왔습니다. 여기 되게 생각보다 추워요. 느낌이 안 나오네. 이제 집으로 가는 KTX를 탑니다.
말해봐요.
이제 내립니다.
좋아.
무사히 버스 탑승 완료.
그래, 딱 맞춰서 왔다.
저는 그럼 이제 집으로 갑니다. 기나긴 하루였다.
완전히 골아 떨어진.
<laughs> 잠깐만요.
왜?
연기 실패.
어?
아, 너무 웃겨서.
다시 액션. 완전히 골아 떨어진 햄스터. 콧구멍이 벌렁벌렁.